서울시를 구경해야겠네, 이렇게 해서.
근데 이거 잘 안 나와.
야,
아버지 요즘 좋은 소식을 들었다.
서울시
도서관에서 그냥 웨이브인가?
롯데타워.
있다고 있어요.
날씨가 별로 안 좋아서.
그걸 이용하면 우리 집에서
안 나오네. 여기로 오라니까 여기. 도시 하나도 안 보여. 여기 위에 여기는 까맣게 보이는데.
이거 영광이야.
이제 여기 올라와 가지고 늦어 가지고 길을 잃었다.
응.
그럼 여기 아래 데크 계단이 있어. 이 데크 계단을 내려가면 저 아래 헬리콥터장까지 한 거의 1km 이상이 낮아 있어, 길이.
응.
어디 저 편하게 계단으로 그렇게 가면 돼. 그리고 우리는 여기 가서 여기 계곡으로 밑으로 내려갈 거죠, 계곡으로. 이게 날씨가 이래 가지고 이렇게 이게 화질이 별로 안 좋아, 이런. <laughs> 오전에 찍어야 돼, 오전에.
예. 맞아요, 맞아요. 얘기하고 있는데 엄마 아빠 얘기하고 있는데 막 내려가 보면.
그러면 안 되지. 가족이 아니지.
엄마, 엄마 무릎 왼쪽이 더 아파요, 오른쪽이 더 아파요?
왼쪽.
잠깐만, 잠깐만, 봐봐.
근데 엄마 이거 했어? 이거.
아니. 봐봐, 뭘 했다고? 아, 했네?
응, 했어.
아, 잘했네.
그렇게 해.
아이고.
어이구 우리 효자 아들.
원래 여자네.
아이고 우리 효자.
근데 그거 어떻게 알았네?
어?
어떻게 또 알고 그거 했네?
응. 정이가 사준 거야 이거 양쪽에.
우리 수어장대 갔다 갈까? 그냥 내려갈까?
아 그냥 가. 지금 껌껌해지면 뭐, 맨발 벗었기 때문에.
그래. 그러면 그냥 가자.
근데 와, 정이도 똑똑하다.
응?
걔는 테니스도 안 치는데 어떻게 알았지 그거를?
이거 발 옛날에
아, 그거 아빠도 하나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진짜 아빠는 없죠?
그
그런 거 우리는 나는 필요 없어.
아니야, 근데
여기 그 창호초등학교에서 근무할 때 월급 타가지고 사준 거야 이거.
이제 이리 내려가서 이리 가면 돼.
아빠 근데 방심하지 마요. 특히 내려갈 때. 그 무릎 진짜 한순간이에요, 진짜로.
아이고, 많이 조심하지. 이렇게 이렇게 조심하잖아.
응.
이걸 인터넷에서 사준 것 같은데.
어이.
짱짱이 되게 좋아.
원래 그런 게 좋은 거예요. 내 거보다 사실 더 좋은 거 같아.
아주 짱짱해갖고 이거 하고 다니면은 이렇게 든든해.
이제 이리 쭉 가면 수어장대 나오고 우리는 이리에서 이제 내려가.
소장인데.
이제 우리 이리 내려가고 국청사, 수어장대, 국청사, 이리 감동, 서문.
이리 가자고요?
얘가 서문이야, 서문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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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어두워지긴 했다. 네, 오늘
그러니까
우리가 맨발 벗었기 때문에 껌껌하기 전에 내려가야 돼.
사전 많이 열었구나, 오늘.
여기가 서문입니다. 서문. 서문으로 내려가면 이 길로 내려가면 이제 마천동 나오는데, 사실 이게 마천동이 사실 병자호란하고는 별 관계가 없어.
사람꼴이다. 네.
병자호란은 이쪽에 경기도 광주 저쪽에 보면 그 남한산성 마주보고 있는 그 산에다가 그 포탄을 거기다 올려놓고 거기서 쐈대.
네. 아,
거기서.
근데 탄이, 아, 포탄?
거기서 몇 킬로 돼. 근데 거기서 꽝꽝 이렇게 쏴버리니까 그 임금님이 주무시는 그 방 있는 데까지 쏴버리니까
네.
아.
항복 안 할 수가 없어. 그거 뭐 몇 킬로 되는
와, 청나라
그런 어마무시한 무기를 만들어 가지고 청나라 그래가지고 몇 발 쏴버리니까 뭐 이게 안 되지.
애들이 피신을 할 거면 확실하게 피신하지. 이런 데 올라오지.
그러니까 보니까 여기가 지금 서문이잖아.
예.
그 차단인 쪽 있지? 성남에서 차단인 쪽.
예.
그거가 또 남문이래.
예.
그리고 실제로 이제 정문으로 쓰고 있는 거는 이제 동문이에요, 동문.
예.
동문은 이제 진짜로 남문으로, 성남에서 남문으로 해가지고 경기도 쪽으로 내려가는 정상적인 그 밑으로, 산 밑으로 내려간 길이 있어.
예.
그가 주 출입문, 남한산성 주문, 주 출입문. 거기서 그쪽으로 병사들이, 청나라 병사들이 그쪽으로 올라온 거예요. 여기 저 마천동하고 저 병자호란하고는 별로 관계가 거의 없어.
네.
우리 보통 생각은 이 마천동 이 일대에서 어떻게 싸웠지 이렇게 생각하잖아. 그게 아니고 주 무대가 경기도 광주 저쪽에.
네. 아,
여기는 남한산성 일부, 아주 극히 일부 여기는.
이게 뭐, 아, 미끄럽지?
어?
아, 아니, 아니.
엄마는 이런 거 좋아해. 물 막 있고.
야, 5kg만 빠졌어.
응, 그래.
조금만 더 빼면 돼.
응, 좀만 더 빼면 돼.
이거 어디로 가지?
이쪽으로 오른쪽으로.
그리고 저울이 어디 갔어, 아빠?
겨울 침대 밑에 있겠지.
어디 침대?
아들방. 호랑이. 무슨 호랑이인가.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.